나와 함께 진혼곡을 부르지.
상대 미드 백크님이네. 방송하시나 지금? 르블랑 뽑은 거면은 거의 무조건 이기겠다는 거잖아. 좀 안정적으로 해보자. bottom은 3렙, top 위주로 하는 게 좋겠다. 서로 텔이 없으니까 먼저 터뜨린 쪽이 그냥 이기겠네. bottom이 원딜 탈리하고 AP 비중이 좀 높네 우리가. 오, 서열 정리를 끝내놨으면은 계속 가주는 게 좋아. 레넥톤도 라인전 무조건 이길 생각으로 지금 점화 들고 왔는데, 응? 뭐야, 카정당했네. 이러면 정레드 가야겠네. 이러면 위아래 반가르기가 됐네. 내 정글 다 털렸겠지? 왜냐면 올라프는 아마 지 블루 쪽에 있을 거야 지금은. 시간 낭비 좀 했네 나는. 이거는 top mid 쪽 라이너가 조금 봐줬어야 되는데 들어오는 거를. 아니 미드 뭐냐고. 이거 안 되겠는데? 할 거야 말 거야. 할 거면 라인을 빨리 미르고. 여기 와드 박아놔서 올라프는 일단 없거든? 이거 라인 박아주자. 어우 게이득. 미드가 좀 안 밀렸으면 좋겠는데. 나이스. 올라프 지금 용치네. 천용은 줘도 되니까 이쪽 정글 털어서 최대한 성장차를 좀 벌리자. 초반에는. 미드가 좀 밀리고 있는 상황이라 가주기가 좀 그래. 이거는 안 죽을 때를 대비해서 내가 빨리 6렙을 찍으려고 라인을 밀었는데 점화에 죽었네. 나이스. mana가 없어서 못 들어올 텐데.
그라가스 최대한 째고 있다. 그냥 집 한 번에 템 살라고. 근데 이러면 나도 한 번에 나오지. 나 한 번 갔다 왔구나 집을. 알아서 잡으시고. 아마 올라프도 전령 쪽 신경 쓰고 있을 거야 지금. 그럼 땄겠지? bottom에 원딜 탈리아 저거 하면은 저렇게 그냥 한 쿨이지. 한번 끌리면 뭐. 올라프 이거 치겠다. 미드는 일단 잡았어. 오케이. 와, 유체화의 최대 수혜자. 대가리 찍고 전령 가자. 미드도 주도권 잡았으니까 데리고 딱 이거 전령 가주면 되지. 미드도 와줘야지. 아씨, 이러면 다 잡긴 했는데 전령은 뺏겼네. 이러면 나쁘지 않아. 전령까지 먹었으면 아마 게임은 끝났을 거야. No no, 내 잘못임. 잘했음. 삐진 척을 해줘야지. 아니, 내가 먼저 간다. 르블랑도 올 거야. 라임은 빨리 처리하고 두 번째 용은 주면 안 되지. 이러면 바람 아님 땅용인데 운이 없는 편이라 또 땅용 나올 수도 있어. 그렇죠? 땅용이 제일 노답인데 제일 재미가 없어. 바람용은 이제 궁을 자주 쓰는 맛이 있고 불용은 궁을 세게 쓰는 맛이 있는데 땅용은 그냥 맛이 없어. 올라프 터뜨려야지. 아야 아야 아야. 유미 유미 유미. 오케이.
잡았다. 왜 이렇게 이 판 애들 적응 안 되게 다들 겸손하지? 이런 애들 잘 없는데. 올라프 이제 슬슬 썩지?
아, 그거.
용사랑 저 드래곤볼 하나 들고 있어서 나 만나면 이제 녹을 거야, 몸이. 용사랜다. 아주 재뿔이네, 재뿔. 올라프가 저 아래 있었거든? 이제 겁이 없어 보이는데, 응? 내가 그게 약해 보이나 본데 그게 약하지가 않아요, 내가. 라인 그냥 밀어버리면 돼, 이런 거. 아, 저 유미 사기 탈진! 까비. 이건 내 잘못이다. 아! 조졌다리. 야, 이거 그냥 맞췄으면 잡았는데. 집 가세요, 르블랑님. 안 가면 제가 보내드립니다. 아이고? 저거를 탈리아가 저렇게 논타겟으로 시작할 필요가 없거든? 그냥 노틸러스가 먼저 시작하는 게 좀 더 안정적일 텐데. 대가리. 와, 유미 몸 찢어지는 거 봐. 평타에 반피씩 나가네. 여기? 저기네. 이건 뭐 잡았지? 유미 잡을 때는 항상 그 재미야. 그 RPG 게임에서 던전 돌고 보스 잡으면 보스방 끝난 다음에 그 상자 있잖아. 그 상자 까는 느낌? 뭔가 라중모 일십을 가자. 아이고, 쟤 죽으면 안 되는데. 르블랑 여기 오겠지? 아이고, 씨. 살았다리. 르블랑이 세포 분열한 거 보니까 짐 가긴 좀 아쉬운데. 3,600원 모으자. 모으고 용싸움하면 되겠다. 데미지가 좀 부족했거나 옆에 유미가 붙었나 보지 뭐. 뭐 약은 필요 없으니까 갖다 팔고. 바론 조심해야 돼. 시야를 좀 먹어줘야 돼. 저렇게 우리가 용을 칠 거기 때문에 적팀 이제 빡바론을 달릴 수가 있다고. 이제 내 궁 돌 때만 싸우면은 그냥 질 수가 없어. 뭐 바론 쳐서 불러도 되고. 다 죽여라. 아유, 고양이는 찍지 말지. 고양이 머리 찍어버리는 건 좀. 야, 근데 역시 그 입체화 버프의 최대 수혜자답다. 이게 직발이 진짜 큰 것 같아. 직발에다가 시간 연장되는 거? 아이고. 르블랑 돌아갈 자리에 Q 써주시고, 한번 앞점멸 해주시고, quadra kill 먹어주시고, 태어나자마자 반피. 좋네. 너는 다리가 잘했다. 이게 라이너가 이렇게 시작부터 차이 내주면 쉽지 게임이. 19점 달고요. 나머지 다 잘했어. 와, 이게 레넥톤 리포 해주자. 이거는 선 넘었다. 우리 팀이었으면 나 지금 겁나 징징대고 있었겠네.